안녕하세요. 명의 김경렬입니다. 역사와 함께하는 주역, 또 주역 속의 역사를 저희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은 지난 시간에서 이 지수사쾌 3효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꼭 이거는 전쟁이 아니라 꼭 이 장수가 아니라 이거는 현대에서는 차라리 이분들이 더 정확한 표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 사장 입장에서는 어떤 기업의 목표를 딱 세웠다. 뭐 올해는 뭐 우리가 매출을 얼마를 한다. 또 아니면은 뭐 올해는 어디 시장을 개척하겠다. 이랬을 경우에는 그 첫 번째 필요한 게 뭡니까? 일단 그 계획을 실행을 할 이 전문 뭐 임원이 있어야 되겠죠. 임원이 책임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임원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회사 조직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옛날 전쟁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NGO들은 그야말로 세상을 상대하는 거 아닙니까? 세상을 상대해서 그 세상을 바꿔보겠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런 조직, 사람이라든지 조직, 그 다음에 그 어떤 이념, 이런 게 확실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수는 꼭 장수가 아니라 현대에는 이런 사람들에게 해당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고 이 괘를 읽으시면은, 아, 이 괘에서 내가 또 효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과연 뭘까를 쉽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보시면은 이제 이순신 장군과 정유재란, 왜 그런가 하면은 흉하다, 시체 똑구름 또 흉하다, 다 흉하다는 겁니다. 왜? 전쟁터에서. 근데 보시면은 이 이순신 장군 같은 경우가 딱 이 여러 사람이 오락가락 하다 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유명한 이 임진왜란이 있고 또 정유재란이 있죠. 우리나라가 거의 뭐 이 풍지박산이 난 참 그런 전쟁인데, 다시 이제 임진왜란 뒤에 다시 이제 또 정유재란이 발발을 합니다. 정유재란이. 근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일본 놈들이 간교하게 이 이중간첩이란 이 요시라는 놈을 파견을 해가지고 경상 우병사 김응서에게 어떤 정보를, 가짜 정보를 하나 흘립니다. 뭐라고 흘렸는가 하면은 그때 이 요시라는 이 소서행장 밑에 있었는데 이 요놈이 뭐라 그러는가 하면 김흥사한테 매달 며칠 날 언제쯤 이 가등청정이 바다를 건너올 거다. 그러니까 네가 잡아라. 이런 정보를 흘립니다. 그래서 김흥서가 이 조정에다가 장계를 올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니까 그럼 조정에서는 어떻게 이순신한테 명령이 내려왔는가 하면은 네가 가서 잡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이순신 장군이 보기에는 이거는 좀 신빙성도 없고 그래서 그 제보 자체를 봐서는 이건 함정이다, 함정. 이건 함정이기 때문에 함정이다. 근데 그래서 좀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 이제 조정에서는 난리가 났죠. 아니 가등청정이 들어온다는 잠입한다는데 왜 안 잡고 지금 출동을 하지 않느냐. 근데 실제로는 여기에는 다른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뭔가 하면 이때 영의정이 이항복이었는데 이항복이 이순신을 갖다가 천거를 했기 때문에 이 당파 싸움에 의해서 이 이항복을 밀어내고 이 정권을 잡으려는 측에서 어쨌든 간에 이 이순신을 치게 되면은 그 여파가 이항복 할 때까지 흘러가니까 그래서 이 이순신을 핍박을 했던 건데 결국은 이순신 장군이 명령 어기다가 결국 서울로 잡혀가죠. 그래서 심한 고문을 당하고 거의 뭐 죽을 지경에 빠졌는데 여러 원로 대신들이 이건 아니다 해서 백의종군을 하게 되죠. 근데 이게 이순신 장군 생애에서 보면 이게 두 번째 백의종군입니다. 두 번째. 좀 첫 번째는 언제였나? 임진왜란 전에 함경북도인가 평안도 쪽에 벼슬을 할 때 또 모함을 받아가지고 공원 이순신 장군이 세웠는데 모함을 받아서 그때도 아마 백의종군을 하게 됩니다. 백의종군을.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백의종군이라는 게 장군이 그냥 강등이 돼가지고 뭐 1등병이 되고 이런 건 아니고 다만 이 장군의 자리는 가지고 이 타이틀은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밑에 부하도 없고 그냥 이름만 장군이고 다른 장군 밑에 가가지고 이렇게 근무를 하는 그런 식입니다. 그런 식. 그래서 두 번째 백의종군을 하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다 잘 알죠. 예. 그리고 원균이 대패를 해가지고 다시 이순신 장군이 복귀를 하게 되는데 그때 하신 유명한 말씀이 아직 저는 병선 12척이 남아있다. 아주 유명한 말인데 결국은 명량대첩이라든지 노랑해진을 노랑해진에서 전사를 하시지만은 명량대첩으로 발판을 마련합니다. 보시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허위 정보 여기에 헷갈린 선조도 문제, 참 선조도 문제지만은 어찌되었든 이런 전쟁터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이거는 필패라는 겁니다. 필패. 그래서 우리나라 수군이 거의 뭐 괴멸 직전까지 몰렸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전쟁에서 오락가락하면은 좋을 게 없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이런 게 참 많죠. 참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흉하다. 그럼 네 번째 효는 뭔가 하면은 군대가 후퇴해 머무니 허물이 없다. 이게 흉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되면은 차라리 후퇴를 해서 머물러라는 겁니다. 후퇴를 해서 머물러. 그래서 허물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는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점을 쳐서 지수사케의 사휴를 얻었다. 만약에 사유를 얻었다. 그러면은 이케는 아, 내가 지금은 잠시 물러나가지고 쉬는 것도 한 방법이 있구나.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기업체 CEO 입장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 지금은 급하게 추진을 해왔지만은 지금은 어느 정도 숨고르기 단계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너무너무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천자문을 보시면은 천자문이 쭉쭉쭉 가다 보면 좀 뒷부분에 가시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기전파목 용군체정. 이게 천자문은 네 자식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늘천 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전파목 용군체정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거는 다 사람 이름입니다. 이 전국시대의 유명한 네 명의 장군 이름인데 이 네 사람이 군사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최고라는 겁니다. 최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유명한 백기, 이 두 사람은 이 진나라, 진시황의 진나라고, 이 두 사람은 조나라입니다. 조나라.
조나라 장군인데, 자, 여기는 백기를 말하는 거고, 이 사람은 왕전, 그 다음에 염파, 이목, 이 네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이 네 사람이 얽히고 설킨 전쟁 얘기는 참 많은데, 그거는 다음에 다시 다른 데서 제가 설명을 하겠고, 그래서 그 중에서 이 사람, 염파. 이 염파는 뭘로 유명하냐? 이 유명한 염파와 인상과 관련된 이 문경지교, 절친한 친구를 말하는 이 문경지교의 한 주인공 이 염파를 말하는 겁니다. 염파. 이 문경지교 얘기는 다 잘 아시죠? 예, 그만큼 친하다는 얘기인데, 이 사람은 전국 말기의 조나라 장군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전국시대의 군사로서 최강은 어쨌든 간에 이 진나라하고 조나라였습니다. 초나라는 땅이 워낙 넓었기 때문에 강대국 진나라도 어떻게 해볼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았죠. 그거는 군사가 강해서라기보다는 그 지형이 그렇게 넓고 덥고 습한 지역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장평대전에서 조괄에게 지휘권을 내줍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진나라에서 이 조나라로 쳐들어갔습니다. 262년에. 그래서 대치를 하고 있는데 이 염파는 공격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계속 수비만 합니다. 수비만 해주는데 왜? 진나라보다는 형세가 불리하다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염파는 수비만 합니다. 그러니까 공격하는 측에서는 상당히 피곤하겠죠. 왜냐하면 자기 나라를 떠나와서 공격을 하는데 그 뭐 1, 2년 지나가 버리면 그 몇십만 대군이 유지를 하려면 그 돌아가는 이 곡식 식량이라든지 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근데 계속 대치를 하니까 도저히 이기는 성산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진나라 재상 범수가 대책을 두 개를 냅니다. 뭘 하는가 하면 첫 번째는 이 장수를 교체를 합니다. 장수를 교체를 하는데 누구로 교체를 하느냐? 이 사람으로 교체를 합니다. 백기로. 백기라는 사람으로 이 장수를 교체하고 이 일을 극비로 준다. 극비로. 아무도 모르게. 이걸 발설하는 자는 무조건 죽인다. 예, 그래서 이제 극비로 장수를 바꾸고, 두 번째는 이 이간책을 쓰는 겁니다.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지금 진나라에서 겁을 내는 장군은 이 염파가 아니고 이 조괄이라는 장군이다. 조괄.
이게 진나라에서 겁내는 거는 조괄이다, 이런 식으로 거짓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래서 조나라가 넘어가서 결국은 이 장군을 조괄로 교체하죠. 이 조괄은 그 또 조나라의 유명한 장군이 있습니다. 조사라고. 이 조사의 아들인데, 그게 어릴 때부터 병법 공부는 많이 했지만은 실제는 경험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 조괄로 교체를 하고 성급한 조괄이 정권을 지휘권을 받자마자 바로 공격에 들어가가지고 그야말로 박살이 나고 40만 대군이 그는 전사를 했다. 전사한 게 아니라 이건 책에는 그냥 땅에 묻어버렸다가 나옵니다. 이게 그야말로 조나라의 몰락을 가져왔고 그런 전투였는데, 이처럼 물러나서 허물이 없다는 거예요. 왜? 전쟁터 나갔는데 하늘의 어떤 도움이라든지 천시, 지리 이런 게 다 내한테 불리하다. 그래서 후퇴해서 머무르면 되는데 이 조괄처럼 나가가지고, 예, 나갈처럼 조괄이 나가가지고 결국은 조나라가 무너져 버리죠. 이제 이런 전쟁에서 이런 예라도 수택이 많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조금 이제 이게 애매한데, 이게 이 해석하시는 분들도 좀 난해하다 생각하시는데, 뭐 밭에 짐승이 들어오면 명령을 받도록 잡는 것이 이롭다, 허물이 없다, 이런 경우. 그러니까 뭔가 하면 이 밭이라는 게 자기 나라로 보면은 자기 나라에 이 짐승이 들어오면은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땅이 다 뺏기게 되겠죠. 예. 그리고 장자가 이때는 요거는 솔로십니다. 솔사하니 동생들 여럿이 주장하면 반듯해서 흉하다. 이거는 뭔가 하면은 이 부분은 이 순림부란 사람을 보시면은 방금 그 부분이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 이거는 춘추시대 진나라의 정치가인데 이 유명한 필이라는 전투가 있습니다. 필이라는 전투. 이건 땅이 지역 이름인데 호남성, 오늘날 호남성 정주시 근처인데 이제 초나라하고 이 진나라가 이렇게 싸운 전쟁인데, 문제는 여기서 이 진나라의 이 주전파와 주화파가 내분이 일어나가지고 총사령관은 이 순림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명을 그때 이제 군을 세 군으로 나눴죠. 뭐 좌군, 우군, 중군, 상군, 하군, 중군 이렇게 3군으로 나눴는데, 이 사람이 총사령관인데 이 양쪽에 있는 사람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강을 건너지 말라 했는데도 강을 건너버리고, 그냥 공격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공격도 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거 뭐 그렇게 초나라에서 보니까 이거 완전 그야말로 이건 오합지졸이죠. 오합지졸. 그래서 전쟁에서 이 필전투에서 진나라가 크게 져버리고 이 일로 해서 초장왕이 춘추 오패 중에 하나가 되는 그런 유명한 전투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 순림부라는 사람을 이 전투에서 보시면은 아니 군 세 개가 각자 다 따로따로 놀아보는데 어떻게 전쟁에 이기겠습니까? 지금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체 CEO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 쾌를 얻게 되면은 아, 이 명령 체계는 딱 일사불란해야 되겠구나. 그걸 제일 잘한 나라가 진나라입니다. 진나라는 엄격한 이 법에 의해서 다스렸기 때문에 명령 체계가 확실하다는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진나라가 나중에 천나라를 통일하게 되는데 전쟁에서는 이처럼 이 뭐 내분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내분. 아까 말씀드린 이순신 장군은 결국 이 내분으로 망한 거지 않습니까? 내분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는 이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 쾌에서는, 이 지수사 쾌에서는 이게 여럿이 주장하면 흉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뭔가 하면은 소인은 쓰지 말라. 그 무조건 소인을 쓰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전쟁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훌륭한 장군을 내세우고서 엄정한 군율로 해가지고 전쟁에서 이겼는데 끝나고 나면 뭐가 있습니까? 자, 이제 포상을 해야 되는데 이걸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그래서 소인을 쓰지 말라는 이거는 뭔가 하면은 소인한테는 재물은 줘도, 재물이라든지 이런 거는 줘도 되지만은 중용하지 마, 중용을 하면 안 된다. 중용. 크게 쓰면 안 된다. 이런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우리나라 역사에 보시면은 그 유명한 이괄의 난이 있죠. 이괄의 난. 이괄의 난. 이게 이제 대충 1623년에 이게 인조반정에서 큰 공을 세운 사람이죠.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뭐가 됐느냐? 1등 공신이 아니고 이 2등 공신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엄청 지금 열받아 있는 판에 또 이게 쓸데없는 놈들이 이 이괄하고 아들이 이제 여러 명과 꾸며가지고 역모를 꾸몄다고 무고를 하게 됩니다. 무고. 억울하겠죠. 이 사람 입장에서는.
와서 조사를 해보니까 단서는 못 찾고, 그래서 그냥 이갈의 아들을 서울로 데리고 가겠다. 근데 데리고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뭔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갈이 결국은 이 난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반란으로서 처음으로 왕이 서울에서 도망을 간 겁니다. 최초입니다, 이게. 예, 피난을 갔는데. 그러니까 보시면은 포상을 함에 있어서 이게 개국성가, 이 뭔 말입니까? 개국, 땅을 줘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열 수 있게 해주고, 성가. 옛날에는 아버지가 하던 벼슬을 아들이 하고 그랬죠. 그래서 그렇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개국성가에는 소인은 쓰지 말라는 겁니다. 돈은 줘도 된다. 돈을 준다든지 다른 짜잘한 거는 줘도 되지만은 이렇게 나라를 열게 해주고 집안의 대를 잇게 해주고 이런 거는 소인은 쓰지 말라. 왜 쓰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갈의 난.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여러 가지 유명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한나라 유방이 천하를 통일하고 난 뒤에 이 영포하고 팽월 같은 경우가 엄청난 공을 세운 사람들입니다. 그야말로 전쟁터에서는 이 영포, 팽월 플러스 한신, 이 세 사람이 큰 공을 세웠는데 결국은 이 세 사람 다 어떻게 됩니까? 다 결국은 죽음을 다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죠. 특히 이 영포 같은 경우는 정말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데, 이처럼 이런 수많은 사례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끝내는 마지막 단계는 결국은 포상인데 그 포상을 잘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기업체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겼다. 그러면은 보너스를 줄 때 어떤 기준으로 줄 건지 그걸 정말 잘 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제 지수사 점캐를 보시면은 이게 큰 뜻은 그겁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재능이 있어도 인정은 받지 못한다. 성공하기 어렵다. 이게 우리 지수사 점캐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정말 좀 이 지수사캐는 제일 마지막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사리사욕을 버려라. 이렇게 전쟁터에 나갈 때 전쟁을 할 때도 명분이 있어야 되고, 그냥 일국의 군주 마음 그 사견으로 욕심으로 전쟁을 해서는 안 되고, 또 병사를 이끌고 나가는 장군은 사리사욕을 버리고, 예? 정말 애국심으로 충정으로 해야 되고, 거기 나가는 병졸들도 나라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체에서는 기업체 CEO 입장에서는 사람을 쓰더라도 사리사욕 없는 사람을 써야 되고, 나부터, 사장부터 사리사욕을 버려야 되겠구나. 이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왜? 성공하기 어렵다. 성공하기. 그래서 보시면은, 자, 어떤 매매를 목적으로 이 주역점을 쳤는데, 예를 들어 뭐 지수석회가 났다 그러면은 분쟁이 그치지 않는 시기다. 그렇지만 끈기 있게 사리사욕을 버리고 설득을 하면은 상대가 잘못을 인정하도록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대차. 돈을 빌려줬는데 이제 주역점을 쳤다 해보니까 그러면은 빌려준 돈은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 제가 지금까지 많이 봤는데 돈 절대 안 돌아옵니다. 또 빌려줄 때 물건을 빌려줬으면 거의 파손되어 돌아온다. 목적 없이 돈을 빌리면 신용을 잃기 딱 알맞다. 그다음에 뭐 투자, 요즘 주식 투자 많이 하시죠. 주식은 숨은 우량주를 발굴하라. 그러니까 가치 있는 주식을 발굴해서 투자를 해라. 괜히 뭐 조금 안다고, 아, 내 주식 공부 엄청 많이 했어, 내 잘해, 이런 잘난 마음에 분수에 맞지 않는 투자를 하게 되면은 큰 손해로 돌아온다. 반대로 정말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상의를 하면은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 사이 교제에서는 바람직하지 않은 관계는 무조건 정리하라. 뭐 이건 이제 참 의미심장한 말인데 무조건 정리하고 쓸데없는 관계는 그렇게 유지를 안 하는 게 낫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성과의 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긴다. 그렇지만 불성실하다는 말을 들어도 결국에는 오해가 풀려 복귀한다. 어떻게 하면? 사리사욕을 버리면은. 사리사욕을 버리면은. 이게 결론적으로 이거는 운세가 좋지 않아 싸움이 생기지만 옳다고 믿는 바를 그대로 행하면 서서히 호전된다. 힘들어도 규율을 지키고 올바른 마음을 가져라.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전쟁터 나가는 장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규율을 지키고 올바른 마음, 올바른 마음. 이 두 가지를 꼭 가져야 되고, 여기다가 플러스 돼야 될 게 뭔가 하면은 사리사욕은 절대 버려야 된다. 이게 이 오늘 배워진 지수사 이 쾌의 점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업체의 뭐 사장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꼭 읽어보시고 마음가짐을 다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